천국에도 아기, 어린이, 청년이 있나요? 우리는 궁금합니다. 천국에는 아기들도 있을까? 어린이는? 청년은? 나이는 그대로일까? 성경은 이 질문에 대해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지만 전체 성경의 흐름은 하나의 분명한 결론을 줍니다. 우리는 이미 확인했습니다. 성경은 어린아이와 유산된 아기조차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삼 절. 그러므로 천국에는 아기의 영혼 자체는 확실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질문은 모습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체를 썩지 않고 영광스러우며 강한 몸이라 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 후 모습도 성숙한 장년의 형태였습니다. 어거스틴, 토마스 아퀴나스 같은 대부분의 초대교회 신학자들은 부활체는 인간의 가장 완전한 상태인 청년기, 약 삼십 세 전후로 회복된다고 이해했습니다. 즉, 천국에서는 아기든 어린이든 노인이든 완전한 성숙의 상태로 변화됩니다. 천국에서는 모두가 영광스럽고 완전한 몸을 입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개별적 인격, 성격, 정체성, 기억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즉, 아기가 같든 청년이 같든 천국에서 성숙한 모습으로 변화되지만 그 사람이 그 사람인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천국에서는 병, 장애, 불완전함, 노쇠함이 없습니다. 모든 성도는 하나님이 원래 창조하신 가장 아름답고 완전한 성숙의 상태로 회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는 실제로 아기, 어린이, 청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존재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더 완전한 모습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 아기, 어린이, 청년, 노인 모두 천국에 간다. 이. 그러나 천국에서는 모두 성숙한 부활체를 입는다. 삼. 정체성은 그대로지만 외모는 가장 완전한 모습으로 변화된다. 사. 천국에서는 질병, 노화, 미성숙함이 없다. 오. 하나님이 의도하신 최고의 인간 상태로 영원히 존재한다. 천국은 나이의 불균형이 사라지고 모든 사람이 가장 완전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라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